이렇게 맞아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주 날씨가 다 고맙습니다.
글쎄 너무 날씨가 좋아요. <laughs>
유교사께서 심어준, 세워준 그물에 대한노인회가 있다.
예.
예. 그 어머니 하신 한 말씀?
향나무 굉장히 멋있게 자랐어요.
예. <laughs> 예.
옆으로 이렇게 퍼져가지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얼마나 했나요? 그 크기가.
교까지 저도 모르죠.
아, 아, 아주 조금 했을 건데.
칠십 년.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팔십이, 구십이, 삼십 년이 넘었는데.
예. 예, 그렇습니다. 아주 정말 자랑이고.
예. <laughs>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평소 존경해오던 안필준 회장님과 또 대한노인회의 간부님들께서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는 멀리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더욱이 감사를 드립니다. 내일이 어버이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르신들을 이렇게 찾아뵙고 어르신들의 일자리, 또 건강, 그리고 복지 문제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까 도착하자마자 회장님이 안내해 주셔서 경내를 돌아봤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이 건물이 지어졌을 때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심으셨다는 향나무, 아담하게 아주 멋있게 잘 자란 향나무도 제가 봤습니다. 칠십사 년도에 어머니를 그렇게 보내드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대한노인회에서 송덕비를, 어머니 송덕비를 세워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을 담은 카네이션을 송덕비 앞에 이렇게 올리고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이십 대 초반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이렇게 어머님을 보내드리고 또 몇 년 후에 아버님도 그렇게 보내드리고 이렇게 한 살아왔기 때문에 늘 부모님을 생각하면 참 가슴이 아픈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돌아가신 부모님을 떠올리면서 못다한 효도를 한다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어르신들을 더 건강하시게 또 편안하게 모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을 늘 생각해 왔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정말 어려운 시절을 헤쳐오셨습니다. 당신들을 희생하시면서 자식들 뒷바라지를 하셨고 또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드신 분들이 바로 어르신들입니다. 어르신들의 희생이 바탕이 돼서 오늘의 번영과 또 자유를 우리가 이만큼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큰 희생 그리고 사랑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다수의 어르신들께서는 오늘날 사회에서 소외받으신다든지 또 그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신다든가 노후 걱정을 많이 하고들 계십니다. 저는 이제는 가정에만 이렇게 어르신 문제 해결을 맡겨놓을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가 나서서 우리 사회 전체가 나서서 어르신들을 정책적으로 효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책의 최, 그 최고의 최우선 목표를 어르신을 공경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드는 가는 데에 두고자 합니다. 과거의 우리나라 경우는 효와 가정의 화목을 가장 중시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이제 그런 아름다운 우리의 전통을 되살리기 위해서 국가가 앞장서서 노인을 공경하는 그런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르신들께 일자리를 제공하고 또 건강을 챙겨드리고 소득을 보장해드리는 이 세 가지 목표로 실질적인 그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첫째로는 어르신들의 일자리와 유급 사회봉사활동의 기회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의료비를 지원하고 의료시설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대로 된 국민기초연금을 도입을 해서 어르신들의 안정된 노후 소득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세 가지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과제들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어르신들의 일자리, 이것을 위해서는 먼저 생계가 어려운, 어려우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육체적으로 그 부담이 덜한 공공서비스 일자리를 늘려가겠습니다. 환경이라든가 안전이라든가 도서관, 사회봉사같이 사회적으로 꼭 필요하면서 또 어르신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이런 일자리를 지자체들과 협력을 해서 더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갖고 계신 그 소중한 지식과 경험이 우리 사회에 쓰여질 수 있도록 사회봉사의 기회를 적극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예컨대 대기업에서 퇴직하신 분들이 그동안 쌓아오신 이 노하우를 중소기업을 위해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중소기업 봉사단을 만든다든가, 또 고급 기술자로 일하셨던 분들은 개도국의 기술교육자로 진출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교직이나 공직에 계셨던 분들도 후진 양성을 위해서 봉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분들에게 충분한 보수를 드리지는 못한다 해도 국가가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데 지원을 하게 되면 어르신들의 지혜라든가 경험이 우리 사회를 위해서 소중하게 쓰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민간 기업들의 정년 연장을 유도하는 정책을 펴고자 합니다. 일자리를 원하시는 어르신들은 모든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는 목표로 고용보험 제도를 활용해서 고령 근로자를 많이 고용하는 기업에게 인센티브를 주게 되면 정년을 연장하는 기업들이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민간 기업에서 임금 피크제가 확산이 되면 어르신들의 고용을 촉진하는 정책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동네마다 지금 경로당이 있습니다만 정부의 예산 지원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또 일정 기준이 되지 않으면 아예 지원을 하지 않는 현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로당에 대한 예산 지원을 늘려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는 첫째, 그 중증 질환에 대한 본인 부담금이나 또 치매라든가 고혈압, 당뇨, 심장병 등 노인성 만성 질환의 그 약값에 대한 본인 부담금을 국가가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치매의 경우에는 가족 전체에게 고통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치매가 있는 가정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약값만 해도 월 한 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이것부터 국가가 지원을 해드리고 단계적으로 치매 노인 돌보미 제도를 내실 있게 확대하는 등 다른 부분까지 지원을 넓혀가겠습니다. 그래서 십만 원씩 이렇게 보조해드리는 것은 예를 들면 뭐 약값 지출 영수증 같은 걸 모아서 건강보험관리공단에 지출을 하면 뭐 환급을 해드린다든가 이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틀, 그 틀니를 건강보험 급여 항목에 포함을 시켜서 돈 걱정 없이 틀니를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르신들이 사용하는 휠체어라든가 보청기 같은 의료보호용구를 구입할 때도 부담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인병은 무엇보다도 예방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그 건강검진을 어르신들 경우에는 매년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현재 시행하고 있는 방문 간호제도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내년부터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실시되는데 이 제도가 잘 정착이 돼서 어르신들께 실질적으로 그 도움이 되려면 시설이나 인력을 대, 대폭 확충을 해야 됩니다. 지역별로 편리한 위치에 노인 요양시설을 대, 대폭 확충을 하고 또 지역적 불균형을 해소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노인 요양 전문 인력을 육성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전국에 그 가정봉사원 교육시설이 네 곳밖에 없는데 이것도 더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간 보호시설을 지역별로 더 편리하게 만들고 이용시간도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이나 그 보건소를 찾아가기도 힘들 정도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께는 의료시설이 또 그런 분들, 또 의료시설이 없는 그 농어촌 지역의 어르신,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의사와 간호사가 어르신들을 찾아가는 이동병원 버스 서비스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그 제대로 된 어, 국민 기초연금을 도입을 해서 안정된 그 노후 소득을 보장해 드리겠다 그랬는데, 저는 제가 그 당 대표로 있을 때부터 기초연금을 도입하는 그 연금 개혁, 이것을 일관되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지금 이 연금 때문에 국회에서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만, 지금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안대로 한다면 가입자 평균 소득, 소득자의 경우 삼십 년간 꼬박꼬박 연금을 내도 나중에 월 한 오십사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이 인 가족의 최저 생계비가 칠십사만 원 정도인데 이 연금이 이 최저 생계비도 안 된다면 어르신들께서 편안하게 여생을 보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주장해온 그 기초연금을 반드시 도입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정부 여당의 반대로 일단은 기초노령연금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월 구만 원을 드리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기초연금을 도입하게 되면 생활이 어려워서 연금을 내지 못하는 노인들도 기초연금만으로 월 이십만 원을 받으시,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 구만 원부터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오 년 동안 단계적으로 늘려서 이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또 연금을 납입한 노인들은 기초연금과 자신이 평생 납입, 납입한 연금을 합쳐가지고 적어도 최저 생계비 이상의 고정된 수입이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국민연금을 이렇게 개혁하더라도 또 국민연금만 갖고는 노후에 여유 있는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연금 급여를 높이, 자꾸 높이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퇴직연금이라든가 개인연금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퇴직연금 불입액에 대한 소득공제액을 높여서 스스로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을 지원하는 정책을 펴고자 합니다. 퇴직금이 없는 자영업자를 위해서는 개인연금에 대한 소득공제액을 높이겠습니다. 오늘 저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가 추진해 나갈 정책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정책의 모든 정책의 시작과 끝은 바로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이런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어르신 여러분께서 흘려오신 땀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안개석을. 자, 고창에 좀 비워주세요.
자, 우리
이게 이 미궁 때문에 떨어질라.
울산 전에 시장도 하시고 울산
예, 아유, 안녕하셨어요.
예, 며칠 전에 컨벤션 센터에서 예.
<laughs> 예, 거기서도 뵙고, 예, 예.
대전 대전시.
안녕하세요. 예, 예.
오른쪽으로 가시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신용자 우리 대한노인 이사입니다.
예, 예, 예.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저, 그, 저,
이 안경을 넣으셔가지고.
아니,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아, 예. <laughs> 그러니까 전에 농대 교수하시고, 예, 수원에 계시죠.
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이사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저, 우리 백남호 이사님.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소원성취, 우리의 소원성취. 예. 자,
꼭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
예, 예, 반드시 책임을 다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인천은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경기도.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저, 저, 대구는 뭐 절대 만점이니까
예, 예. 예. <laughs>
<laughs> 또, 서울.
만품 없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자, 안녕히 가십시오.
예.
계십시오.
예.
또
서울.
예.
뵙겠습니다. 예.
예. 서울 분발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의원님들도 저기 어디 계세요? 다, 다 인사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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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멋있죠? 예.
예.
<laughs> 예, 그래, 멋쟁이에요.
인천에 멋져요? 예.
예, 그래서 저기, 그, 우리 복지정책, 어르신들을 위한 데가 정말 안 의원님 신경 많이 쓰고, 예.
예. 예. 예, 많이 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먼저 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예.